판게아슈퍼푸드 첫 먹방 후 레몬이가 변비에 걸렸었습니다. 따뜻한 물을 좀 마시고 사 일이 지나고서야 변비에서 탈출할 수 있었는데요.
완전 싫어해. 코가 없어질 때까지 문질러.
그 이후부터 식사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.
다음은 원래
변비로 고생하고 입맛이 뚝 떨어진 걸까요?
한 입 먹자마자 닦고.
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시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
자, 오늘은 레몬이가 생애 최초로 바나나를 먹어보는 날입니다.
세계 최초로?
네, 한 요 정도만 하면 될까?
아, 그것도 나 좀 더 들게. 많이 안 먹자.
이렇게?
아니.
이렇게?
아니.
아니, 너무 조금이면은 주사기 안 들어가잖아, 잘. 이 정도?
응.
이 정도 잘라서
바나나 케이크처럼 생겼어.
으깨볼게요. 예? 맛있게 먹어야 될 텐데 요즘 너무, 원래도 좀 그랬지만 레몬이는 기본적으로 깨작깨작 먹는 아이인 것 같아요.
네, 팬케이크 반죽같이 됐어. 이것도 물을 섞어야 되나?
이거는 충분히 걸쭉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, 물. 이 정도로 물에 개잖아, 그지?
실수. 응.
자, 요 정도면 되겠죠?
응. 바나나 먹어보자. 바나나. 이렇게?
짜잔! 자, 파업한 상태군요. 색깔이 짙은 색으로 바뀌었어요.
잠깐만, 찌꺼기. 찌꺼기
안녕, 레모나. 이렇게 보면 레몬이가 아직 쪼꼬미라는 것이 더 잘 보이죠?
증명돼.
아직 쪼꼬미랍니다. 과연!
응? <laughs> 예.
과연 바나나를 잘 먹을 것인가?
바나나야. 첫 바나나에게 인사를 해봐.
오이! 먹는다! 오이!
싫어. 응.
닦아내고 있습니다.
<laughs> 한 입 먹자마자. 안 돼! 다 먹었어!
아, 이것도 실패인가?
뭐야? 싫어, 싫어. 싫어, 싫어, 싫어. 어, 싫어, 싫어. 알아, 알아, 야. <laughs> 뭐야, 거식 중이야? 음, 바나나야.
그냥 슈퍼푸드 줘봐야 되겠다. 오늘 어차피 밥 먹는 날이긴 하니까 이렇게 안 먹으면 어떡해. 완전 적극적으로 씻어내네. 너 왜 안 먹어? 이전에 먹었, 이전에 먹었던 슈푸 다시 시도해봅니다.
먹는다. 너 이거
어, 먹, 먹, 아, 뭐야, 이게 너무 많이 묻었는데. 먹는다. 닦지 않고.
뭐야?
이게 좋은가 보다. 닦고 싶은데 못, 못 닦고 있는 건가?
딱. 어때? 맛있어?
음.
아, 이게 좋았구나. 여기 뭐 들어간 거야? 말린 바나나, 말린 무화과, 말린 망고, 볶은 아가씨, 곤충 분말, 미셀라 카제인. 어머니, 이게 더 좋아? 음, 이거 맛있나 보다. 응.
뭔가 맛있게 먹는 느낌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먹는다.
응.
음, 여기서 보이는 각도 되게 귀엽다.
그래?
잘 먹네.
뭐야? <laughs> 진짜 맛있다. 이거 봐. 엄청 커.
일단 먼저 삼켜. 꼬리 여기 이렇게 있는 것 좀 봐. 막 보여서 왔어. 고개가 내려간다. <laughs> 천천히 내려간다. 그래, 먹어야지. 크알. 알았어. 뒷마무리는 내가 닦아줄게. 여기 봐. 꼭 닦아줄 때 가만히 있는 거 있지. 자, 내려가. 음.